저번 시간에 이어서 전기장판의 역사 이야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1996년에서 1998년도에는 전자파 차단 제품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컴퓨터 보안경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의 컴퓨터나 TV는 LED나 LCD 타입이 대부분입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브라운관 방식이라서 모니터에서 방사되는 X선이나 전리 방사선을 차단하는 용도로 쓰였습니다. 또한 휴대폰의 전자파가 좋지 않다고 해서 카드나 붙이는 스티커를 이용해서 전자파를 차단하는 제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면 두통이나 시각장애 등 여러가지 증세가 생기게 되는데 이를 VDT 증후군이라고 불렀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도 전자파 주의보를 발령하기도 했고 유해 전자파 때문에 발생되는 장애를 업무상 재해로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전자파 차단 관련 제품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앞치마, 임산복, 모자, 팬티, 넥타이 등 별별 제품이 다 판매되기도 했고 또 TV나 컴퓨터 옆에 동전을 올려놓는 사람도 있었고 또 전자파가 차단된다고 해서 선인장이나 숯을 사다 놓기도 했습니다. 전자파의 개념을 잘 모르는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전자파라는 게 일단 해롭다니까 뭐라도 부착해야지 안심이 된다는 인식에서 전자파 차단 제품들이 우후죽순처럼 나오던 시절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TV 앞에 사람이 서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사람과 TV 사이에 동판으로 막아 놓았다고 해도 이 전기장은 차단이 안 됩니다. 동판이 접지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동판이 일종의 안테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멀리까지 전기장이 전달됩니다. 그렇지만 동판을 접지를 한 경우라면 이 TV에서 발생된 전자파가 동판, 접지선, 땅을 통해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 뒤에 있는 사람한테는 전달이 안 됩니다. 만약 전자파 차단 앞치마를 입은 임산부가 그 위치에 서 있다고 한다면 앞치마는 금속체니까 자기장은 어느 정도 차단이 된다고 해도 이 전기장의 경우에는 앞치마에서 임산부 몸을 통해서 방바닥으로 빠져나가게 되니까 오히려 더 해롭다고 하겠습니다. 또 이 전자파가 차단되는 모자를 쓰고 야외에 나가 있다고 보면 만약 벼락이 치는 경우 모자를 안 쓴 사람보다는 아마 쓴 사람이 벼락 맞을 확률이 더 높아질 겁니다.
휴대폰의 전자파 차단 스티커의 경우도 진짜로 전자파가 차단이 된다면 아마 휴대전화의 감도가 나빠질 겁니다. 이 휴대폰 스티커가 유해 전자파는 차단을 하고 꼭 필요한 전자파만 골라서 통과시킬 수는 없을 겁니다. 이 컴퓨터나 TV는 어느 정도 거리가 멀어지면 전자파의 영향을 덜 받지만 전기 매트의 경우에는 직접 밀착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자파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특히 온돌 문화권인 우리나라 사람들은 세계에서도 전기장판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으며 이 전자파에 또 유독 민감한 사람들이 많은데 전기장판을 오래 쓰다 보니까 피가 마른다더라 하는 이야기도 이렇게 나돌아 다닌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파 차단 전기장판이 나오게 됩니다. 처음에는 전자파 중에서 전기장만을 차단하게 되는데 전기장판의 발열선 위에다가 알루미늄 은박지판이나 동직물, 카본 섬유 등을 설치하고 접지선을 이용해서 전기장을 차단하게 됩니다. 이 방식은 지금은 사용할 수가 없는데 전경품 안전기준법상 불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차단판은 전기가 통하는 재질이니까 반드시 절연을 시켜줘야 합니다. 그런데 절연을 시키려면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대부분 절연을 하지 않고 그냥 사용하게 되고, 이러한 경우에는 감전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매우 위험합니다. 그러다가 전기장뿐만 아니라 이 자기장도 해롭다고 해서 나중에는 무자계 발열선이 개발되어서 자기장도 차단하게 됩니다. 지금은 전기장과 자기장이 모두 차단되는 무전자계 발열선을 쓰고 있습니다. 2000년대 초에는 온수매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도 전자파가 문제가 되다 보니까 발열선 대신에 물을 사용하고 온도조절기에서는 물을 뜨겁게 한 다음에 호스를 통해서 순환시키게 됩니다. 처음에는 모터 순환 방식 제품이 나오게 되는데 이 방식은 모터를 사용해서 온수를 강제로 순환시키게 되니까 빨리 따뜻해지는 반면에 이 모터로 인해서 소음이 발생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나온 제품은 자연순환식 제품으로서 모터 대신에 물의 압력으로 물을 순환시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음은 발생하지 않는데 물의 순환 속도가 느려지니까 또 온도가 느리게 올라갑니다. 또한 호스 내부에서는 공기방울이 발생을 해서 열 전도가 나빠지는 문제점이 생겼습니다.
온수매트는 원래 증류수를 넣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은 우물물이나 수돗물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보관할 때는 물을 반드시 완전히 빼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는 이 호스 내부에서 물때가 생겨서 열 전도가 나빠지는 문제가 생기고, 또 이 사용 중에는 이 호스가 빠지거나 터지거나 해서 이 화상을 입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금속 발열선을 쓰는 전기장판에 비해서 온수매트는 물을 사용하다 보니까 비열이 큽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온도가 올라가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 단점이 있게 됩니다. 전자파의 경우를 보면 호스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않으니까 자기장은 발생하지 않는데, 전기장은 조절기를 설계하는 방식에 따라서 발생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온수매트 다음에는 모노룸 카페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전기요나 매트와는 달리 표면이 섬유가 아니고 모노룸 장판으로 되어 있어서 물청소가 쉽고 쿠션감이 있고 마치 온돌 바닥 같은 느낌이 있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선호하는 제품으로 지금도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2014년도에는 전자파 차단뿐만 아니고 사용 중에만 전력이 공급되는 인체감지 매트가 나오게 됩니다. 매년 겨울철만 되면 전기장판 화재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화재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개발된 제품입니다. 사용할 때만 전원 공급이 되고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전원 공급이 중단되는 제품입니다. 이 화재 사고라는 게 주로 사람이 없을 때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제품은 사람이 없으면 자동으로 꺼지니까 화재 방지도 되고 또 전기요금도 적게 나오게 됩니다. 사용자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방식을 일명 모션 센서 방식이라고 하는데, 적외선 센서나 진동 센서 또는 유전체 감지 센서를 쓰게 됩니다. 이것으로서 전기장판을 처음 사용했던 시절부터 2018년 현재까지 전기장판이 어떻게 변화를 해왔는지 그 역사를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는 또 어떤 기능을 가진 신제품이 나올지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발열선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 종류와 기능, 제작 과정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